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바람은 여전히 겨울의 숨결을 머금고 있지만 그 속에는 분명히 새로운 흐름이 섞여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어쩌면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의 기운을 조용히 느끼고 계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추운 날씨 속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문득 생각해보는 거죠. 올해는 나에게 어떤 기회가 올까? 혹시 이번 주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까? 그 작고 강한 가능성의 순간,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천이백칠 회 로또 추첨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번호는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 아닙니다. 지난 수천 회의 통계 흐름, 음양오행과 천간지지의 상생상극, 그리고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절기와 기운까지 그 모든 것이 하나로 모여 이번 회차에 흐르는 진짜 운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그 흐름을 읽고 우리 구독자님이 스스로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작은 통찰을 전해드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숫자가 아닌 기운의 언어로 해석한 로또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실까요? 혹시 들으시다가 좋은 기운이 느껴지셨다면 이 영상과 함께 그 기운을 공유해보세요. 우리 구독자님의 작은 관심이 다음 행운의 흐름을 불러오는 신호탄이 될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따뜻한 기운의 순환으로 이어지니까요. 이전 회차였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천이백육 회 로또의 당첨 번호는 일, 삼, 십칠, 이십육, 이십칠, 사십이, 그리고 보너스 숫자 이십삼 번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한 조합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뚜렷한 흐름과 에너지의 맥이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것은 단번대의 지속적인 존재감입니다. 이번 천이백육 회에서도 일 번과 삼 번이 포함되며 최근 회차들에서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는 단번대의 강세 흐름이 또 한 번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일 번은 이 주 연속 출연하며 기운이 다시 한번 단초를 잡았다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단번대는 보통 시작, 진입, 돌파를 상징하며 기운의 시작점이 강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으로 해석됩니다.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다음 회차에서도 단번대 숫자 중 일부가 또다시 얼굴을 내밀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부분은 십 번대의 흐름 변화입니다. 천이백육 회에서는 십칠 번이 출연하며 십 번대의 존재감을 이어갔습니다. 앞선 천이백사 회와 천이백오 회에서는 십육 번이 이 주 연속 등장한 바 있는데요. 그 에너지가 사라지지 않고 십칠 번으로 넘어간 것처럼 보입니다. 숫자 하나 차이지만 이 같은 근접 흐름의 연속은 숫자 사이에 존재하는 기운의 파장을 상징합니다.
이는 역학적으로 기운이 옮겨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숫자 자체보다는 그 흐름과 연결성을 중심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욱 유효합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흐름은 바로 이십 번대의 강력한 연속 출현입니다. 이번 천이백육 회에서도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이 나란히 등장하면서 이십 번대 연속번호 출현이 무려 십 주 이상 이어지고 있는 장기 패턴으로 굳어졌습니다. 특히나 이십 번대는 연속수가 자주 출현하는 구간이며 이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질 경우 다음 회차에서도 이 흐름을 믿고 따라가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숫자는 단순한 무작위가 아니라 기운이 머무는 구간이라는 개념으로 보면 이십 번대는 현재 가장 활발한 에너지의 터전이라 할 수 있죠. 반면 삼십 번대는 조용히 물러나 있습니다. 천백구십팔 회부터 천이백오 회까지 계속해서 모습을 드러내던 삼십 번대 숫자들이 이번 천이백육 회에서는 전혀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기운이 한 구간에서 포화 상태에 이르면 그 다음에는 일시적인 정화와 침묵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삼십 번대는 이번 회차를 기점으로 잠시 숨을 고르며 다음 파동을 준비하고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공백의 침묵은 다음 회차에서 반전의 기운으로 돌아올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한편 사십 번대의 연속 출현도 주목해야 할 흐름입니다. 천이백육 회에서는 사십이 번이 등장하면서 삼 주 연속 사십 번대 숫자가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십 번대는 출현 빈도가 낮은 편이지만 이처럼 흐름이 지속될 경우 기운이 한 방향으로 몰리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십이 번은 수의 기운과 음의 속성을 지닌 숫자로 겨울이라는 계절적 배경과도 잘 맞아떨어지는 흐름입니다. 시기적 에너지와 숫자의 속성이 일치할 때 그 번호는 더욱 강한 현실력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죠. 마지막으로 홀짝 비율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회차의 당첨 번호는 일, 삼, 십칠, 이십육, 이십칠, 사십이로 홀수 네 개, 짝수 두 개가 출현했습니다. 이는 천이백오 회에 이어 이 주 연속 홀수 강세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체 평균에서는 홀짝 균형이 일반적인 형태지만 이렇게 흐름이 한쪽으로 쏠릴 때는 그 방향성을 인정하고 그 흐름을 타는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천이백육 회는 단번대의 지속, 십 번대의 점진 이동, 이십 번대의 확장, 삼십 번대의 일시 정지, 사십 번대의 지속적 기운, 그리고 홀수 우세 흐름이 복합적으로 얽힌 회차였습니다. 이 흐름들을 꿰뚫어 보면 다음 회차에서 어떤 조합이 힘을 가질지에 대한 분명한 힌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숫자들은 말이 없지만 그 조용한 반복 속에는 분명한 리듬과 흐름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천이백육 회까지 이어진 흐름을 따라 다가오는 천이백칠 회차의 기운을 함께 그려보려 합니다. 그 안에는 단순한 확률을 넘어선 시간의 결이 녹아있는 예감들이 있습니다. 먼저 단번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천이백육 회에서도 일 번과 삼 번이 이름을 올리며 단번대의 흐름은 여전히 꺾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일 번은 이 주 연속 그 자리를 지켜냈죠. 단번대는 언제나 시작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묵직한 결단보다는 조용한 결심 같은 것. 겨울의 입구에서 다시 한번 시작을 외치는 듯한 이 기운은 이번 회차에서도 그 존재감을 놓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십 번대의 흐름은 조금 더 미묘합니다. 십육 번이 두 주를 이어 달리더니 이번에는 십칠 번이 그 자리를 이어받았죠. 숫자가 하나 바뀌었을 뿐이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전이되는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멈추지 않고 이어지는 흐름, 그 안에 담긴 어떤 의지. 이런 숫자들은 마치 바통을 넘기는 릴레이처럼 서로에게 자리를 내주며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구간은 단연 이십 번대입니다. 무려 십 주가 넘도록 이 구간은 매 회차 빠짐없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연속 숫자가 끊이지 않았다는 점이죠. 숫자들이 손을 맞잡고 줄지어 서 있는 듯한 장면, 그건 기운의 고리이자 흐름이 머무는 자리의 증거입니다. 이 기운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에서 조용히 사라진 삼십 번대. 천이백육 회에선 그 어떤 삼십 번대 숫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니라 숨고르기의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천백구십팔 회부터 천이백오 회까지 줄곧 등장했던 삼십 번대는 잠시 조용해진 만큼 다시 돌아올 때 더 큰 울림을 품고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삼십 번대는 전체 출연 비중에서도 가장 높은 구간 중 하나이며 보통 한두 회차에 쉬어가는 구간을 거친 후 두 개 이상 출연하는 반등 패턴이 종종 관찰됩니다. 이는 마치 숨을 고른 뒤 터지는 반작용의 흐름과도 같죠. 숫자들도 휴식이 필요하다는 걸 이 구간은 조용히 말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사십 번대. 묵직하고 느린 흐름 속에서도 그 존재감은 점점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사십이 번이 다시 등장하며 벌써 삼 주 연속 사십 번대가 흐름에 닿았습니다. 이 숫자대는 흔히 고요한 강함을 상징합니다.
많이 등장하지 않지만 등장할 때마다 깊은 여운을 남기죠. 사십 번대는 계절적으로 겨울과도 연결되는 금의 기운을 지닌 구간으로 현재처럼 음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비록 수가 적더라도 의미 있는 등장을 이어갑니다. 다시 한번 출연해 연속 삼 회 이상을 만드는 강기운 흐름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흐름의 결을 감싸는 것이 홀짝의 리듬입니다. 천이백오 회, 천이백육 회 모두 홀수가 네 개. 두 주 연속 쏠린 균형은 이제 세 번째를 향해 흐르고 있습니다. 홀수는 언제나 직관과 감정, 즉흥성과 결단을 상징합니다. 균형이 무너진 시점, 그 안에서 오히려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기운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리듬을 타는 것이 균형을 강요하는 것보다 더 자연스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 흐름이 꺾이는 순간이 언제일지를 예민하게 감지할 필요도 있다는 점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숫자들은 가만히 있지만 그 속에 담긴 흐름은 늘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는 이 기운 중 어떤 흐름에 마음이 끌리시나요? 조용히 눈을 감고 숫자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 안에 다음 회차의 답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숫자는 선택이지만 흐름은 해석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조합은 단지 좋아 보이는 숫자들을 나열한 것이 아닙니다. 앞선 회차의 기운, 천간지지의 흐름, 그리고 통계가 말해주는 조용한 진실을 하나하나 엮어 이 회차에 맞는 조화로운 기운의 배치로 정제한 조합입니다. 첫 번째 조합은 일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일 번, 삼십팔 번입니다. 이 조합은 흐름의 연속성과 확장의 기운을 가장 조화롭게 품고 있습니다. 천이백육 회에서 강하게 자리했던 일 번과 이십칠 번 이 두 숫자만을 남겨 기운의 맥을 지혜롭게 이어갑니다. 십이 번과 이십일 번은 각각 화와 수의 기운을 품은 숫자이며 겨울의 차가움을 덮어줄 따뜻한 활력과 새로운 출발의 에너지를 함께 불러옵니다. 여기에 삼십일 번과 삼십팔 번, 침묵하던 삼십 번대의 부활을 상징하는 두 숫자가 이번 회차의 조용한 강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생과 순환이 살아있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조합은 삼 번, 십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삼십사 번, 사십이 번입니다. 이 조합은 기운의 균형과 중심을 정교하게 설계한 조합입니다. 삼 번과 십 번은 각각 목과 토의 기운으로 초입과 중심을 단단히 붙잡아주며 십팔 번은 연속수 출현의 흐름 안에서 자연스럽게 살아날 가능성이 높은 조용한 강자입니다.
이십오 번과 삼십사 번은 상대적으로 최근 출현이 적지만 전체 통계 흐름에서 중복을 피해 다시 진입할 확률이 높은 구조로 분류됩니다. 사십이 번은 이미 삼 주 연속 사십 번대를 이어오며 그 기운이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걸 말해주는 숫자입니다. 세 번째 조합은 사 번, 칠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삼십 번, 사십사 번입니다. 이 조합은 조금 더 직관적이며 확신보다는 예감을 믿는 분들께 적합한 흐름입니다. 사 번과 칠 번은 금과 화의 충돌적 에너지를 통해 기운의 변화를 유도하고 십육 번은 이미 이 주 연속 등장 후 사라졌지만 그 흐름이 여운처럼 남아있는 시기적 전이 구간에서 한 번 더 가능성을 비춰줄 수 있습니다. 이십삼 번은 직전 보너스 번호로 자주 본번호로 전환되는 전례가 있는 숫자이며 삼십 번과 사십사 번은 각각 구간의 끄트머리에 위치하며 숫자 배열의 끝을 안정감 있게 마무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조합은 육 번, 십일 번, 십삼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 사십삼 번입니다. 이 조합은 숨어있던 기운의 재등장을 테마로 삼았습니다. 전체 출현 통계상 강세 구간에 속하는 숫자들로 구성되어 있죠. 육 번과 십일 번은 수의 유연함을 바탕으로 내면의 흐름을 조용히 이어가는 에너지를 품고 있고 십삼 번은 목의 기운으로 이 조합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이십구 번은 출현 공백 이후 반등 가능성이 있는 숫자이며 삼십육 번과 사십삼 번은 각각 수와 목으로 후반 구간에서 리듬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안정 요소로 작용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조합은 흐름을 뒤흔들기보다는 숨겨진 기운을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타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합은 오 번, 구 번, 십사 번, 이십 번, 삼십삼 번, 사십일 번입니다. 마지막 조합은 정리, 수렴, 마무리의 에너지를 담은 정화형 조합입니다. 오 번과 이십 번은 토의 기운을 품은 중심 숫자들이며 조합 전체에 안정된 균형감을 부여합니다. 구 번과 십사 번은 금의 기운으로 정리와 결단, 성취를 의미하며 삼십삼 번은 목의 창조성과 상승 흐름을 조합의 중심축으로 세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일 번은 사십 번대 흐름의 마지막 끄트머리에 자리 잡고 있지만 아직 사라지지 않은 여운을 상징합니다. 이 조합은 균형 잡힌 흐름 속에서 가장 조용하고 단단한 기운을 추구하는 분들께 어울립니다. 이 다섯 조합은 단지 최근 출현 통계를 피한 조합이 아닙니다.
기운의 흐름과 공백, 숫자 사이의 리듬과 상생 구조를 분석한 결과로 우리 구독자님의 선택이 확률과 직관, 감정과 정보의 교차점 위에 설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어떤 숫자 조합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직관이 이끄는 숫자 하나를 가슴에 품고 이번 회차를 준비해보세요. 그 선택이 어쩌면 구독자님 삶에 다가올 작은 전환점일지도 모릅니다. 기운은 방향과 시간 속에서 움직입니다. 숫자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숫자들이 당신에게 도달할 수 있는 문을 여는 일도 필요하죠. 이번 회차 재물운을 끌어당기기 좋은 방향은 서쪽과 북서쪽입니다. 이 두 방향은 금의 기운이 흐르는 자리로 전통적으로 돈과 행운이 머무는 자리로 여겨져 왔습니다. 로또를 보관할 공간이 있다면 서쪽 또는 북서쪽에 조용하고 깨끗한 자리를 하나 마련해 보세요. 그곳이 숫자의 기운이 머무는 작은 재물의 방이 되어줄 거예요. 그리고 로또 구매에 가장 적합한 시간은 추첨 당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혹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입니다. 오전 시간은 양의 기운이 가장 상승하는 시기이고 오후 시간은 금의 방향이 가장 활성화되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 마음을 가다듬고 숫자를 고르며 구입처로 향하는 그 순간부터 구독자님의 기운은 이미 흐름 위에 올라서게 됩니다. 숫자는 우연히 떠오르지 않습니다. 어떤 숫자는 오래전부터 당신 곁을 맴돌고 있었고 또 어떤 숫자는 지금 이 순간을 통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건 숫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숫자에 깃든 흐름과 기운, 그리고 느낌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우리 구독자님 마음속에 잠시 머무는 그 한 숫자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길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흐름 속에서 특별히 끌리는 번호가 있으셨나요? 혹은 아직 감이 잘 안 잡히셨다면 지금 댓글에 태어난 생년월일만 남겨주세요. 구독자님만을 위한 개인 맞춤 행운 숫자를 댓글로 정성껏 추천드릴게요. 숫자가 마음에 다가오지 않을 땐 기운이 먼저 말을 걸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 영상에서 알려드린 추천 번호 외에 나만을 위한 또 하나의 비밀 숫자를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멤버십 가입에도 관심 가져보셔도 좋습니다. 소중한 분들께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깊이 기운의 흐름을 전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마음이 움직이신다면 그 역시 작은 인연의 시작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로 따뜻한 기운을 나눠주시고 구독을 통해 우리만의 흐름을 이어가 보세요. 여기서의 작은 연결이 구독자님의 일상 속 놀라운 반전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우리 구독자님의 기운이 깃든 숫자가 이번 회차 밝게 빛나기를 바라며 오늘도 고맙습니다.